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금 제 옆에 보시는 사진 두 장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논란은 청와대가 지난 이십이일 문재인과 여성비서관 다섯 명의 사진을 공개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청와대는 문재인이 당시 여성비서관들과 오찬을 하고 여성 관련 현안 등에 대해 의견을 청취했다며 여성비서관들이 책상에 앉아 취임 일 주년 영문연설집에 서명하고 있는 문재인을 둘러싸고 있는 구도의 사진을 게재했었습니다. 자, 강 변호사는 이에 대해 지난 이십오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쇼를 하다 하다 레퍼토리가 떨어지니 이제 이런 것까지 카피를 이라며 이럴 땐 저작권 논란 방지를 위해 방송계에선 포맷 수입을 해야 하는데 청와대는 백악관에서 포맷을 수입이라도 해야 하는 것 아닐까라고 꼬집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전사한 미군 유족과 찍은 사진과 구도가 비슷하고 이를 청와대가 따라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강 변호사는 이어 더 기가 막힌 건 트럼프와 함께 있는 여성들은 이천이 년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전사한 존 챕먼 미 공군 상사의 어머니, 부인, 그리고 두 딸들이라며 트럼프는 존 챕먼의 옛날 사진에 사인을 해주고 있는 거다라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그는 이어 그러니 여성들이 감회에 젖어 사인하는 장면을 바라보는 것도 당연하다면서 그런데 문재인을 둘러싸고 있는 여성들은 뭔가라고 반문했습니다. 이어 설정사진 찍으러 모인 여직원들 이상도 이하도 아닌데 체격이나 키까지 트럼프 사진과 비슷하게 맞췄다면서 사진만 베끼지 말고 저런 사진이 나오게 된 맥락과 철학을 모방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얼마 전 산화한 마린온 유가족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저런 사진을 연출했다면 비록 연출이라고 하더라도 저부터 앞장서서 박수를 쳤을 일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자, 그러자 청와대는 팩트체크로 반박에 나섰습니다. 자, 청와대는 이십육일 공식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자, 청와대 행사 사진은 이십일 오후 한 시 오십 분께 촬영해 오후 네 시 이십육 분 청와대 계정 등을 통해 공개됐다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행사에 대해 백악관이 공식 브리핑을 한 것은 한국 시간으로 이십삼일 오전 네 시 사십일 분이라며 청와대의 행사 공개가 더 빨랐다고 해명했습니다. 자, 또한 청와대는 사실 확인 없이 일방적 주장을 사실인 것처럼 보도한 것은 유감스럽다며 우리 정부를 좀 더 믿어주시면 좋겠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서 강용석 변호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강용석 변호사가 이십팔 일 새로운 사진을 제시하며 또다시 청와대를 겨냥한 것입니다. 강 변호사는 이십팔 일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사실은 이걸 베낀 건데 더 비슷한 걸 잡아내니 아니라고 광분하기는 이라며 다시 청와대를 공격했습니다. 함께 공개한 사진은 지난 사월 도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온라인 성인신매매와의 전쟁법에 서명할 때 찍힌 것입니다. 강 변호사는 이건 뭐라고 변명하려나, 대통령 사인하는 뒤에 사람이 서 있으면 비슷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할 것이라며 문재인 정부는 절대 표절은 하지 않았으니 정부를 믿어달라고, 콘셉트는 비슷할 수 있겠지만 세부적으로는 많은 차이가 있다고도 하려나 라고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강 변호사는 추가로 올린 글에서도 트럼프 왼쪽의 흑인 여성은 십육 세 딸이 인신매매되었다가 살해된 어머니다. 이본 앰브로즈라는 그 어머니는 트럼프가 사인하는 내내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며 앞에서도 맥락과 철학을 말씀드렸지만 여성들을 많이 뒤에 세우고 사인하는 사진을 찍으려면 그에 상응하는 이유와 상징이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여성 비서관들과 점심을 먹으면 그걸로 끝내면 될 일이지 자신의 영문 연설집에 사인을 왜 그 여성 비서관들에게 둘러싸여 하느냐며 차라리 무슨 여성 관련 정책에 대한 결재 사인이라면 의미가 있겠지만 대통령이 무슨 아이돌인가, 자기가 쓰지도 않았고 번역한 것도 아닌 영문 연설집에 사인해서 여성 비서관들에게 한 권씩 나눠줬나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점심 먹고 기분 좋아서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그걸 저렇게 사진 찍어 청와대 홈피에 올리는 건 뭘 의미하는 건가라고 거듭 따져 물었습니다. 뉴스를 마치면서 이 사진의 진위 여부를 떠나 대통령이 무슨 연예인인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또한 고용 한파로 인해 국민들은 곳곳에서 시름하고 있는데 저런 사진을 찍고 공개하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저런 상황을 연출하는 청와대 참모진이나 또 좋다고 응하는 문재인이나 현 청와대의 수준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해프닝이 아닌가 싶습니다.